따란! 유성, 아, 유진아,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된다. 따란! 아빠 생일 축하하고 어, 열하나 반찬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섬뜩했죠. 왜 저렇게 맛있는 음식을 보면서 난 그 생각을 했을까요? 사람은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사람이 달라졌구나 하면 기대를 하게 되기 때문에 기대 이후엔 또 실망이 오죠.
누가 제가?
그런 생각을 애초에 하면 안 되고 그 음식을 보면서 아, 미쳤구나.
내가 미쳤다고?
이건 자체 통편집. 아무래도, 아무래도 내가 죽을 것 같아.
오늘이 아빠, 아빠 생일이야. 아빠한테 잘해야 돼. Be nice to dad, okay?
네.
오늘 생일이니까 아빠한테 no 욕 and no 나쁜 말. 그냥 좋게, nice. 그리고 아빠가 유진이한테 even if he bothers you, 참어. 유진이 오늘 참어.
You 참어.
어, 네.
You
그래, 유참어.
네, 맞아요. 참을게. 엄마 참아야 돼.
유참어.
정말.
엄마 참어.
벤, 벤도 참어, 오케이?
네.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
네.
유성이 아빠 생일이라서 큰 마음 먹고 유진이한테도 좀 미리 얘기해서 우리 많이 참고 다 받아주자 이런 마음 자세로 우리 아침을 같이 이제 시작했어요. 벤, 엄마 도와주세요.
알았어요.
와, 이거 뭐야? 이 그릇 뭐야, 이거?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정말 안 쓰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날에.
어, 야, 소고기 넣네.
예. 제대로.
이야.
아빠 birthday soup. 요렇게, 그렇게. 오케이?
아, 뜨거워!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쉬, 벤.
네.
이거 산 거구나.
샀다. 아, 그게요. 아유, 억울하네.
아, 만드는 과정을 왜 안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제가 만든 거, 제가 만든 거. 어, 이게 제가 만들었어요.
내 눈을 똑바로 봐요. <laughs>
그치?
와! 야, 이거를 만들었다. 봐봐요, 봐봐, 봐봐.
근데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어요.
Middle. Move the plate to the side. Okay. Okay. Next to it.
거의 뭐 숙종이 드시는 수라상을 만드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제대로 상을 만들었어요.
어? 야, 이거 드라마 찍어도 되겠는데요, 이거?
생일 축하하는 의미로 왕의 상을 이제 좀 준비를 했어요. 한국에서 그런 얘기 있죠. 뭐 십 가지 반찬? 그래서 그 생일 때 십 반찬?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보다 더 많이 만들고 싶어서 제가 십하나, 열하나를 만들었어요. 따란! 미성, 아, 유진아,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된다. 따란! 아빠 생일 축하하고 어, 열하나 반찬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섬뜩했죠. 왜 저렇게 맛있는 음식을 보면서 난 그 생각을 했을까요? 사람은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사람이 달라졌구나 하면 기대를 하게 되기 때문에 기대 이후엔 또 실망이 오죠.
누가 제가?
그런 생각을 애초에 하면 안 되고 그 음식을 보면서 아, 미쳤구나.
내가 미쳤다고?
이건 자체 통편집. 아무래도, 아무래도 내가 죽을 것 같아.
우리가 살면서 일 년에 한 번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그런 날이야. 자기 생일이니까.
평생에 한 번인데? 나한테는? <laughs> 내 인생의 첫 마지막인가?
유성 아빠 그거 차가워지기 전에 빨리 먹어.
네. 알겠어.
오늘은 no, no, no욕, no 화냄.
참는 거예요, 지금. 참는 거예요.
먹어, 먹어도 되는 음식이야? 먹어, 먹어도 되는 음식이야?
알았어.
유성 아빠
왜, 어.
아니, 너무, 너무 멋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하, what?
케이크는? 케이크.
케이크는 케이크는 지금 이게 지금 지금 하나 하나를 지금 이성 이성 아빠 나중에 케이크를
어. 없어?
엄마?
나중에
엄마?
나중에 나중에.
아, 다시 가고 싶다. <laughs>
어, 그냥 이게 튕겨 나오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재밌나 봐. 이렇게 놀리는 게.
그럼 왜냐면 아, 이십몇 년을 이제 아니까 어떤
<laughs>
네.
사람이고 어떻게 화를 냈는지.
저 피 말리는 선수죠.
잘 먹겠습니다.
네, 다 식었겠다.
아,
다 식었겠다.
아,
괜찮지?
후춧가루 안 넣었지?
어, 후춧가루 또 필요해?
어, 오늘따라 계속 이렇게 잘해주네, 웃으면서. 어머, 어머, 저런 적이 없는데. 어머, 어디 왕 앞에서 무릎 꿇고 안 하고. 무릎을, 무, 여보세요?
이게 자꾸만 이렇게 잡혀지지, 왜?
이렇게 잡았어.
이상해. 이거 후춧가루 자꾸만 이렇게 잡혀져. I don't know why, but I keep wanting to hold it like this, Ben. 자꾸만 손이 가지? 이상해. 오케이? 이상하네.
음,
괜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장난친 것 같아요, 남편이. 괜히 좋아서. 제가 그거를 바라고 있는 거를 아니까 더 그러는 거고. 엎지르면 안 되지. 오케이. 그게 국수인지 시음인지 처음에는 팔팔 끓여가지고 그 안 좋은 피하고 그거 다 꺼내내고 그다음에 이제 생강하고 이렇게 좀 볶으면서 이렇게 해.
I know. 준이가 이거. 음, 음, 야, 음?
맛있지?
나는 아직도 한국 사람의 입맛을 갖고 있구나를 오늘 처음 느꼈어.
그게 무슨 뜻이지?
이 집안에서도 한국 음식을 먹을 수가 있었구나. 다시 태어나는 기분인 거지. 왜 그랬어, 그동안?
Dad said he's so happy to eat Korean food again.
유진아, 에, everyday 이렇게 먹고 싶죠? 그지?
네.
Everyday. 엄마가 everyday 이렇게 했으면 좋겠지?
네.
예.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지금 일부러 웃는 거 봐요, 저. <laughs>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어, 아들이 얘기하잖아.
정말 힘들었어요.
엄마 좀, 엄마.
근데 내가 솔직히 오늘 유성이하고 영상 통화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오늘 이제 생일 그러니까. 그래서 유성이도 같이 Happy birthday Dad 하면 좋겠는데 얘가 공부 때문에 지금 연결이 안 돼. 나를 찾을 때는 또 막 문자로 마, 마 어디냐고, 어, 어디냐고 지금 왜 이렇게 안, 통화가 안 되냐고 그러고 내가 유성이한테 며칠 전에 계속 통화하려고 오늘 좀 그래도 저녁에 시간 좀 내라고 이렇게 그러는데 안 돼.
막 내일이 없는 것 같이 찾지. 오케이. 그거는 이따가 밤에 걔 낮 시간쯤에 한번 다시 해보자.
어. 또 다시 해보자고.
그러면 될 거야, 준아.
유성이하고 계속 통화가 안 되더라고요. 한 일주일 동안. 그래서 제가 마음이 조금 아팠어요. 그러니까 유성이하고 영상 통화라도 안 되면 그래도 아빠 생일인데. 그래서 화가 많이 나 있었어요, 제가. 오늘 저녁에 공연하지.
야, 야.
라이트? 그래서 단단히 먹고 내가 갈 수 있으면 구경하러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
왔었는데 왜 또 와? 거기는 나의 공간이에요. 내가 쉬는 숨 쉬는 공간. 그 아랫입술 깨물지 마세요, 오늘 같은 날은. 오늘 같은 날은 그렇게 못된 표정을 지으지 마세요.
못되지 않은데 표정이?
아랫입술 꽉 깨물었는데? 공연장에 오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직감적으로 아, 뭘 또 저지르려나? 이 생각이 들었었죠.
그날은 또 생일이고 겸사겸사 제가 좀 힘을 좀 이렇게 좀 채워주기 위해서 또 축하도 해주고 어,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준비를 했었던 거예요. Happy birthday.
Thank you.
야, 아유.
어.
네, 지금. 네.
생일 축하 아빠.
응?
생일 축하 아빠.
어머!
와, 야, 오늘 유진이가 그냥 많이 참네. 하는데.
봉사하네.
<clears throat> 참어. 힘들지 참는 거.
You 참어.
I tried to 참어. 잘 안 참아지더라.
I 참어 a lot better than you.
아니야, 엄마도 힘들어. 굉장히 힘들어.
아, 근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치?
음.
이 기운이 짝짝 나지?
음.
오케이. 빨리 가서 옷 갈아입어.
오케이, thank you. 네.
그리고 가기 전에 알려줘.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응.
설거지 진짜 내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많이?
네. 지금 다 끝났어?
네.
그러면 이제 가야 되지?
네.
그러면 벤지하고 베니!
빨리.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제대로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갈 때.
원래, 원래 혼자 나가거든요.
생일이라고. 아유, 예.
야, 오늘 뭐 제대로네.
그건 뭐 저희 집도 그래요.
아, 일 층까지 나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야, 뭐. 이야, 이거 있을 수도 없는 일이네.
<laughs> No bye.
오케이.
Happy birthday.
Thank you.
Happy birthday.
Bye.
Stand next to me. Ready?
이야! 이거 최고의 호텔, 육성급 호텔 마인드인데?
Happy birthday.
어머나, 어머나.
<laughs>